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 방탄소년단 제이홉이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사상 최초의 역사적인 대기록을 수립한다는 미국 현지 언론들의 속보가 전해져서 전세계 비티에스 팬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십일월 삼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방탄소년단 제이홉과 르세라핌의 콜라보곡인 스파게티가 이번 주 빌보드 핫백 차트에서 사십이 위를 기록할 것이라고 보도하였습니다. 이로써 방탄소년단 제이홉은 빌보드 핫백 차트에 솔로 가수 자격으로 총 아홉 개의 곡을 진입시키게 되었는데요. 또한 이로써 방탄소년단 제이홉은 한국 솔로 가수 사상 최초로 빌보드 핫백 차트에 총 아홉 개의 곡을 진입시키는 역사적인 대기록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한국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 제이홉은 아시아 솔로 가수로서도 사상 최초로 빌보드 핫백 차트에 아홉 개의 곡을 진입시키는 역사적인 대기록도 수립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탄소년단 제이홉이 한국 및 아시아 솔로 가수 사상 최다 빌보드 핫백 차트 진입이라는 역사적인 대기록을 수립하게 되었다는 소식에 전세계 팬들이 열광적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